할렐루야. 네, 2월 12일 아침 기도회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다 같이 주의 아름다움을 찬양하고 나가시겠습니다.
주의 아름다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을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경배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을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경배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아멘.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내가 주님 경외합니다.
내가 주를 경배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거룩하신 주님,
거룩하신 주님, 거룩하십니다. 주님, 거룩하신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시간 허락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심겨지게 하옵시고 성령의 도움으로 깨닫게 하사 우리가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갈 수 있게 하시옵소서. 무엇보다 아버지, 더욱더 말씀 가운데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를 지켜 나가는 우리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오셔서 바닷가에 앉으셨다. 많은 무리가 모여드니 예수께서는 배에 올라가서 앉으셨다. 무리는 모두 물가에 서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여러 가지를 말씀하셨다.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씨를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 뿌리는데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니 새들이 와서 그것을 쪼아 먹었다. 또 더러는 흙이 많지 않은 돌짝밭에 떨어지니 흙이 깊지 않아서 싹은 곧 났지만 해가 뜨자 타버리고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렸다. 또 더러는 가시덤불에 떨어지니 가시덤불에 자라서 그 기운이 막았다. 그러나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었는데 어떤 것은 100배가 되고 어떤 것은 60배가 되고 어떤 것은 30배가 되었다. 귀 있는 사람은 들으라. 제자들이 다가와서 예수께 말했다. 어찌하여 그들에게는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에게는 하늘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을 허락해 주셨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해주지 않으셨다. 가진 사람은 더 받아서 차고 남을 것이며 가지지 못한 사람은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기 때문이다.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이 백성의 마음이 무디어지고 귀가 먹고 눈이 감겨있다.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귀로 듣지 못하게 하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게 하고 돌아서지 못하게 하여 내가 그들을 고쳐주지 않으려는 것이다. 그러나 너희의 눈은 지금 보고 있으니 복이 있으며 너희의 귀는 지금 듣고 있으니 복이 있다. 그러므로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의인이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을 보고 싶어 하였으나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지금 듣고 있는 것을 듣고 싶어 하였으나 듣지 못하였다. 아멘. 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13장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요 비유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총 7가지의 비유가 이 마태복음 13장에 나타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그 중에 첫 번째 비유인 씨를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예, 오늘 비유 말씀을 간단히 요약하면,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러 나갔는데 어떤 씨가 뿌려졌는데 어떤 밭에서는 결실하였지만 어떤 밭에서는 결실하지 않았다는 내용입니다. 예, 여기서 예수님께서 총 4가지 밭을 얘기하셨죠. 예, 어떤 밭들이었죠? 길가, 돌밭, 그리고 가시덤불, 그리고 좋은 밭입니다.
예, 여기서 우리가 먼저 예수님께서 이 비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중에서 특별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먼저 예수님의 해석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씨는 뭐냐? 하나님 나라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밭은 무엇이냐? 그 말씀을 받는 우리들입니다. 그래서요, 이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같은 씨앗을 심었는데 어떤 땅은 열매를 맺고 어떤 땅은 열매를 맺지 못했다라는 말씀이죠. 다시 말해서 같은 말씀을 들었는데 어떤 사람은 열매를 맺고 어떤 사람은 열매가 없었다. 그래서 예수님이요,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요, 우리는요, 오늘 이 시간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들어야 할까요? 네, 첫 번째로 말씀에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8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었는데 어떤 것은 100배가 되고 어떤 것은 60배가 되고 어떤 것은 30배가 되었다. 씨가 좋은 땅에 떨어지니까 100배의 결실이 있었다. 여러분, 그 당시 이 고대 농경사회에서 정말 씨가 뿌려졌는데 100배의 결실을 거둬들였다는 것은요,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엄청난 수확이고 결실이었습니다. 이 엄청난 수확이 어떻게 일어난 것일까? 바로 그 씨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이렇게 심겨지면요, 우리가 자라나요. 그리고 우리 삶을 새롭게 하고요. 그리고 열매를 맺게 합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요, 정말 세계적으로 정말 엄청난 부흥의 역사를 일으킨 그런 분들을 포함해서 그들의 삶의 이면을 보면 그들이 정말 그 한 말씀 때문에 그들의 삶이 변화돼서 그 앞에서 인생이 정말 꼬꾸라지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해서 정말 주님께 온전히 헌신하며 나갔을 때 엄청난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결실이 그들의 인생을 통해서 맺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한 말씀이 그들의 인생을 바꾸기 때문이죠. 그들은 그 말씀 앞에서 온전히 회개합니다. 그리고 말씀 붙들고 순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일을 하세요. 히브리서 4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 이사야서 55장 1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헛되이 돌아오지 않는다. 예레미야 23장 29절은 말합니다. 내 말은 불과 같고 바위를 깨뜨리는 망치와도 같다. 이 능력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마음을 깨뜨리고 우리 안에 심겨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적용은 분명합니다. 첫째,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가급적 암송하십시오. 무엇보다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예, 우리가 오늘 귀 기울여야 할 두 번째 교훈은요, 우리가 좋은 밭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밭은 무엇일까요? 예수님 말씀하세요. 좋은 밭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이다. 좋은 밭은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이고요. 작은 것이라도 순종하려는 사람입니다. 같은 말씀을 우리가 듣지만 어떤 사람은 듣고 끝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요, 아, 오늘 이 말씀대로 내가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하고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차이가 뭘까요? 능력이 있지 않아요. 순종에 있습니다. 여러분, 큐티하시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이렇게 묵상하죠. 여러분, 큐티는요, 단순히 말씀을 읽는 시간이 아니에요. 오늘 내 삶에서 적용해야 할 말씀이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적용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보십시오. 놀라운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말씀을요, 많이 이렇게 지식적으로 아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암송하는 것도 귀합니다. 하지만요, 열매를 맺으려면요, 깨달아야 하고 적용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1장 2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은요, 점점 더 더욱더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12절에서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세요. 가진 사람은 더 받아서 차고 남을 것이며 가지지 못한 사람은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말씀이 깨달아지면요, 그 깨달음이요 점점 더 깊어져 갑니다. 순종할수록 점점 더 풍성해져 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16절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의 눈은 지금 보고 있으니 복이 있으며 너희의 귀는 지금 듣고 있으니 복이 있다. 그러므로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의인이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을 보고 싶어하였으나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지금 듣고 있는 것을 듣고 싶어하였으나 듣지 못하였다. 여러분, 귀로만 듣는 게 아니라 눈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욥이 그렇게 고백했죠. 그 엄청난 고난의 세월을 통과한 욥이 깨달은 것이 하나 있죠. 전에는 내가 아버지에 대해서 귀로만 들었사오나 이제는 내가 눈으로 보나이다. 아멘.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자들이 누리는 특권이 바로 이것입니다. 귀로만 듣는 게 아니라 이제 눈으로 봅니다. 명확해졌습니다. 누구를 본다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 앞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요, 우리는 먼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을 더 깊이 깊이 알아가게 돼요. 이것이요 순종하는 자의 특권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이 말씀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져 갑니다. 이것이 예수님 말씀하신 풍성한 결실의 인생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와닿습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 능력의 말씀을 잘 심어서 잘 자라게 하는 좋은 밭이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시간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생명의 말씀을 붙잡읍시다. 말씀을 깨닫고 순종해 보십시오. 우리 모두가 그래서 많은 열매를 우리 사랑하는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시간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나는 열매를 지금 맺고 있는 좋은 밭인가? 아니면 돌밭이나 길가 가시덤불은 아닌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 말씀이 내게 정말 능력의 말씀인가? 아니면 소홀히 여기고 있지는 않은가? 이 시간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잠깐 같이 기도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그 능력의 말씀을 소홀히 여겨 그 말씀을 깨닫지도 않고 순종하지도 않았던 것들을 이 시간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아버지, 이제부터라도 좋은 밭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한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고 아버지 그 말씀으로 순종하며 나갈 때 아버지 더욱더 풍성한 아버지 결실을 맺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며 나갈 때 누리는 특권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 살기 원하고 예수님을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명확하게 보며 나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그 어떠한 것들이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지 못하도록 아버지 어떠한 상황에서도 아버지의 말씀 붙들고 성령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주의 평강교회 모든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 은혜가 주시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이제부터 능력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좋은 밭으로 살기로 소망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주의 평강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주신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